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이번에는 페이데이 2에서 스텔스, 그러니까 잠입으로 티아라를 한번 훔쳐볼 거예요. 그러면은 시작해봅시다. 지금은 사전조사 시간이에요.
No civilian.
경비원 저기 하나 보이죠? 저쪽에도 경비원 하나 있죠? 경비원이 저쪽으로 가요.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시작해봅시다.
It's cha-ching time.
창문 따주시고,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생길 수 있어요. 아니, 스텔스라면서
I'm great, actually. Yeah, I'm spectacular.
왜 사람을 죽이느냐 하는데, 목격자만 없으면은 그게 잠입이에요. 알겠죠? 시체 처리하고 쭉 가서, 아, 들켰어요.
Down on the ground. And stay there!
신고만 안 당하면 돼요. 묶고
Hey, you, get a move on.
인질 이쪽으로 보냅시다.
Down.
너도 누우세요.
On the ground.
지금 계획보다 사실 좀 많이 늦어졌어요.
Down on the ground.
원래 이럴 계획은 아니었는데 jammer 설치하려다가 걸렸죠. jammer를 재빠르게 설치하고 C4를 붙여서 금고를 날려버립시다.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죠. 아니, 잠입한다는데 무슨 폭탄을 날려서 난리를 피우냐 하는데, 신고만 안 당하면 돼요. 분명히 말하지만 훔치는 동안 신고만 안 당하면 되는 거예요. 티아라 찾았죠? 달려요. 네, 이렇게 스텔스 빠르게 한번 끝내봤어요. 뭐 어쨌든 훔치기 전까지 신고 당해서 경찰이 도착 안 했으니까 스텔스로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